일단 클라우드 서비스의 이제 태생부터 생각을 해보면 기본적으로 이제 그런 시스템 관리나 시스템 유지 보수에 대한 어떤 그런 로드를 갖다가 줄이기 위해서 만들어졌던 것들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대부분 회사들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할 때는 어떤 시스템 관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본인들은 생각하지 않고 이제 어떤 자기들이 본연의 업무인 이제 개발과 뭐 기획 이런 데 집중하다 하는 형태로 이제 비즈니스를 드라이브 하다 보니까 바로 이제 개발자들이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의 API를 이용해서 이제 컨트롤을 하게 돼야 되는 상황이 이제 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발자들한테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가 매우 중요한 이제 포인트가 된 것이죠. 일단 SoftLayer가 가지고 있는 이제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이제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VM만 제공을 하는 것이 아니라 bare metal이나 private cloud 그리고 여러 가지 네트워크 서비스까지도 다 제공을 하고 그러한 것들을 전부 다 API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가 타사 클라우드에서 할 수 있는 API로 할 수 있는 활용 범위보다는 훨씬 넓은 범위를 이제 API로 활용해서 컨트롤 할 수 있고 또 그걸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을 구현해낼 수가 있기 때문에 개발자들에게 아마 더 훨씬 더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일단 저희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또 첫 번째로는 이제 bare metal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한 이제 그 성능, 그리고 그런 bare metal 클라우드 서비스를 이용해서 이제 private cloud zone을 만들 수가 있고, 이제 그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굉장히 그 비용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절약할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특히 보안 부분에 있어서 기존의 이제 보안들이 어떤 shared 서비스 위주의 이제 고정된 옵션의 보안이라면은 저희 같은 경우는 그런 shared 옵션 외에도 dedicated 서비스, dedicated 보안 옵션들을 다 제공을 함으로써 고객들이 원하는 어떤 그 보안에 대한 여러 가지 옵션들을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